최근 온라인에 돌아다니면서 화제를 일으킨 샤인머스캣 김치 사진 혹시 여러분도 보셨을까요? 궁금해서 제가 직접 담가봤습니다. 빠밤. 여러분, 최근 온라인에 이 사진이 돌아다니면서 이거 정체가 뭐냐, 누가 만든 거냐 화제가 됐습니다. 댓글들을 보면 이제 끔찍하다는 반응과 궁금하다는 반응들이 엇갈리더라고요. 아직 김치가 안 되어 본 걸 찾는 게 빠를 거다. 맛있을 것 같은데? 하고 내려온 나도 참 김치에 미친 듯 무조건 맛있음. 나는 복숭아 김치 해먹는데 진짜 존맛탱. 저거 허언이신 것 같습니다. <laughs> 누가 복숭아로 김치를 만드나요? 어? 이거 좀 재밌는데? 하고 피디님한테 그냥 보냈거든요. 그 다음 아이템을 이걸로 가자고 본인이 안, 안 먹을 거라고 채택을 그렇게 안 보이지만 기자 아닙니까? 그래서 <laughs> 이 사진이 올라온 웹사이트 기업 대표님께 한번 문의를 해봤습니다. 대표님이 어? 이게 화제가 됐다고요? 되게 당황하시면서 실제로 먹어봤을 때 매우 맛있었다 이렇게 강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담가보기로 큰 마음의 <laughs> 결심을 하였습니다.
요리는 계량이 생명, 요리는 정성입니다. 끝.
대망의 샤인머스캣 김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풀을 만들 수가 없어서 그렇다고 가위를 만들 일은
좋아요 영 개. 아무런 반응도 없습니다.
반공기인 걸 왜 몰랐지? 돌려보겠습니다. 아, 오, 깜짝이야. 이 정도? 다진 마늘 반 컵을 준비했고요. 액젓 반 컵, 설탕 반 컵, 배 갈은 거 반 개, 어, 이 건강 주스를 고춧가루 두 컵, 그러면 얘도 투척. 제일 중요한 샤인머스켓 한번 넣어볼 건데요. 이 귀한 회사 돈이 이렇게 펑펑 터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일단 비주얼은 상당히 그럴싸합니다. 돌아다니는 짤에 있던 김치보다 좀 맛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식욕이 돌지 않는 <laughs> 것으로 보아서 상당히 불안합니다. 뜨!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맛, 맛있는데요? 음! 맛이 없다가 있어요. 단짠. 근데 저만 먹어도 되나요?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음.
먹을수록 점점 중독돼요.
이게 듣도 보도 못한 맛이라 별점, 별점을 매겨보죠.
음. 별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정도.
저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 굳이 김치로 담가 먹을 필요가 없다.
의외로 괜찮은데요? 단맵 정도?
생각한 것보다는 엄청 괜찮고.
진짜 잘 만들었다.
왜 맛있지? 사 점 오? 삼 점? 빵점이요. 이 점 오.
네 개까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까지 샤인머스캣 김치를 아주 정성스럽게 담가봤습니다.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맛이 훨씬 좋았어요. 하지만 샤인머스캣, 그 비싼 샤인머스캣을 굳이 김치로? 하지만 뭐 다른 분들은 정말 맛있다고 많이 해주셔서 샤인머스캣 김치 엄마로서 뿌듯합니다. 이렇게 사실 인터넷으로 돌아다니는데 뭔가 궁금한 것, 궁금하지만 직접 알아보기는 쉽지 않은 것, 누가 대신 알아봐줬으면 좋겠는 것들 저희 헤이뉴스로 제보해주시면 저희가 직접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 전국의 어머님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분노하지 않을까 싶어요.